Zombie Apocalypse.
아, 십만 칠천구백사십육 다야먹방 니콜 저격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섯 시간. 아, 에스 니콜. 티비는 여섯 시 하죠? 약간 일 단계 많이 안 잡아먹었으면은 사 단계까지는 갔을 것 같은데. 에스 니 달리기 하나. 달, 어, 그냥 실 없는 거 나왔죠, 저거. 선생님 이거 저격하고 있어요? 아니, 빠른 것만 가셨나? 달리기. 음, 이거 하나 가고요. 하루에 세, 하, 처음에 해도 안 나올 때는 또 안 나와요. 안 나올 사람들은. 아니, 아직요. 그냥 숯불 빛나가지고. 이게 지금 카페 깐 소리가 나요? 아, 나네. 묻힌 노래 묻힌 거구나. 그 발언? 그 발, 그 발언은 또 뭔데요?
호바처럼 성능이 좋다면은 다들 과금했죠? 어려운 것만큼 성능이 안 따라주니까요. 처음에 일 단계 때 쇼, 쇼킹했네. 하나도 안 뚫렸어. 달리기 하나. <coughs> 달리기 하나. 달리기 하나. 나름 열심히 모았는데. 김코치 가금하시면 된다고 한 제가 한 다섯 번 얘기해드린 것 같은데 계속 물어보시네. 원희님 어서오세요. 제 생각에는 저기 아까, 아까 본게 별사탕 올인해도 일단 안 될 것 같거든요. 다이아 무조건 들어가야 될 각인데. 누구 말하는 거냐고요? 지금 또 나가셨어요 또? 아니 가... 조이 너무 빨리 지나서 못 봤는데. 기승전 망이라고요? 아, 일단 풀강 하기 전까지는 망 쓰겠죠. 근데 스무 장 뽑았나 근데? 몇 장인지 한번 체크를 해. 달리기 하나? 몇 장인지 체크를 한번 해야 되는데. 이번 캐릭요? 글쎄요, 풀강하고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은데. 달리기 하나. 버퍼는 괜찮아요. 네, 버퍼는 좋아요. 달리기 하나. 다들 석, 스물세 개네요. 일 차전 갑시다. 저격 못하신 것보다는 하신 게 좋지 않나 싶은데, 제 생각에는요. 갑니다. 오케이. <coughs> 이거 여섯 장? 오케이. 음, 서, 이거 가금하실 분들은 위로 가시면 되고요. 예. 아니면 이제 저희, 저 같은 서민들은 이거 이십 퍼센트 요걸로 하시면 돼요.
샷! 사 단계인가요? 이러면? 그렇죠. 서민이 먼저다. 여덟 장 돼야 되네요. 잠깐만요. 여덟 장. 이거 무조건 한 장 아니야, 이거? 야, 이 도둑놈들아. 두 장 주네. 그럼 몇 장이죠? 마무리 갑시다. 쓰리, 투, 원, 고! 샷! 끝났어요. 서민이 먼저다. 저게 끝났습니다. 야, 샷! 유화가 나왔다. 바로 이런 식으로 신캐 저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격하는 방법 제가 전수해 드렸어요. 에... 역시 신캐 저격은 대꼬치죠. 뭘 신고래요, 예? 내가 뭐 사기쳤어요? 실수하시네, 이분들. 니콜 먹고요. 아, 좋았어요. 음, 좋아, 좋아. 바로 이 맛에 저격하는 거죠. 자, 십삼 종 갈게요. 뭘, 뭘 자꾸 신고를 한다 그래요, 예? 괜히 봤다고요? 스케줄 하실 분은, 어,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 아, 기분 좋아졌어. 그치, 그치. 딱 각이, 아, 느낌 좋았어. 그러니까 이게 스타트가 중요한 것 같아, 스타트가. 예? 자, 스물여덟 장 성공. 음, 김코치 그런 건 없어요. 예. 김코치, 뭘 항상 날 해먹합니까? 예?